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80편 1절과 2절입니다. 구약성경 862쪽입니다. 862쪽. 시편 80편 1절과 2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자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큰 은혜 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오심을 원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이 시편 80편의 저자가 하나님의 오심을 간절히 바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시 이 시대 상황은 이 앗수르의 침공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에게 앗수르가 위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그런 어려움 중에 본문의 저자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고 빛을 비춰달라고 오늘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에서 아무리 처절하고 그런 불운한 그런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귀 기울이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곳에 찾아오시면 희망과 소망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80편 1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이스라엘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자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여기서 요셉은 이 북이스라엘을 나타내는 그런 말입니다. 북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목자 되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의 고통과 모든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그 모든 어려움을 다 몰아내어 달라고 오늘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이제 그룹 사이에 자정하신 이라고 이렇게 불렀어요. 여러분, 그 성막, 출애굽 당시 이제 성막을 보시면 다 그때 배우셨죠. 그래서 그 안쪽에 성소 안에 지성소 가장 안쪽에 이 속죄소라는 그 언약궤가 있습니다. 언약궤가 있는데 그 언약궤 뚜껑 윗부분에 이제 천사 그룹 두 마리가, 그룹 두 명이 이렇게 날개를 덮고 있는 그 부분을 속죄소라고 하죠. 속죄소. 그곳이 바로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임하셔서 이스라엘을 속죄하시고 또한 은혜를 베푸시는 그러한 장소였습니다. 하나님이 임하실 때 그러한 역사를 우리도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지성소 그 언약궤 위에 하나님이 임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마음의 아주 가장 중심의 부분에, 우리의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하나님이 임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의 태도와 우리의 모든 마음과 우리의 삶의 동기들, 또한 우리의 삶의 방향들 다 주님께서 이끌어 가시고 또한 도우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빛을 비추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빛을 비추어 주실 때 우리의 모든 영적인 무지함과 또한 헐벗음이 다 깨달아지고 우리가 새로워지고 또한 우리가 깨어져서 더욱더 온전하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게 되고요. 또한 우리가 깨달음을 얻어서 더 복된 길로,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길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대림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대림절기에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찾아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찾아가셔서 우리의 모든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고 우리의 삶에 빛을 비추어 주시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경험하게 하시는 그러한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어서 2절 말씀 보시면요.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러 오소서. 여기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이 지파들도 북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베냐민은 이제 보통 남유다에 속하는 그런 지파인데, 이제 주석에 보니까 이제 베냐민 지파가 남유다에 속해 있지만, 그러나 많은 그 무리들이, 중심 세력은 이제 남유다 쪽에 거하고 있었지만 수많은 그 다른 분파 그런 무리들이 이 북이스라엘 지역에서 많이 거점을 두고 활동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이 지파들도 통틀어서 북이스라엘을 상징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시 마찬가지로 앗수르의 위협을 받고 있는 이 북이스라엘을 건져달라고 이 2절에서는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삶에 큰 산 같은 문제가 우뚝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무언가 우리를 변화시킬 수 있는, 우리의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힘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구해야겠습니까? 능력을 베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 능력과 그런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시고 이제 갈릴리 호수를 가로질러서 가버나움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갈릴리 호수를 제자들이 먼저 배를 타고 가는데 풍랑을 만나게 되었죠. 풍랑을 만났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불안해하고 떨었지만 어떠한 일이 벌어졌을 때 그들은 안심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찾아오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도 이와 같이 따뜻한 위로와 또한 큰 힘이 되어주시는 그런 예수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 마음속에 모든 불안함과 두려움들이 다 사라지고 주님 안에서 힘을 내어서 우리도 모든 어려움과 위기를 잘 극복해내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수가성 여인에게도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죠. 불쌍하고 불행한 인생, 인정받지 못하고 남들에게 소외되어 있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 사람에게 직접 주님이 찾아가셨습니다. 불행하고 소외된 인생이었지만 그런 위기를 겪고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찾아오시니까 어떻게 되었어요? 오히려 증거자의 삶을 사는 그런 인생이 되었습니다. 네, 우리에게도 이러한 역사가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삶에도 참 어려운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말이 있죠. 이런 말들 많이 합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이 말이 때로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어려움, 난관에 직면했을 때 삶의 자세를 바꾸라는 거죠. 마인드를 바꿔서 더욱더 최대한 즐겁게 또한 삶의 의미를 부여하면서 살게 되면 조금 더 긍정적으로 이렇게 삶의 방향이 나아갈 것이다 라는 그런 말입니다. 그러나 이것에는 도움이 되기도 하겠지만 한계가 있습니다. 한계가 있어요. 네, 이렇게 나아가는 것은 결국에는 또 다른 난관에 부딪히게 되고 또다시 좌절을 겪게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인은 물론 긍정적인 마음을 가져야겠지만 세상과 똑같아서는 안 되겠죠. 단순히 잘 될 거야, 노력하면 결국에는 난 할 수 있을 거야, 이러한 마음도 가져야겠지만, 그러나 우리는 더욱더 근본적인 해결책을 간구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이에요. 우리의 생각을 바꾸어서 최대한 성공하고 최대한 행복하게 살자, 이러한 마음도 먹을수록 좋지만, 그러나 우리는 더욱더 근본적인 희망, 진짜 희망, 우리의 삶의 근원적인 소망을 우리는 추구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영혼의 소망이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영혼의 소망이 되시며 우리의 육신과 우리의 마음도 붙드실 수 있는 분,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 진짜로 찾아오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번에 유튜브에서 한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뭐냐면은 이제 한 음식점에 가시면 노래가 틀려져 있잖아요. 가요나 그런 음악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렇게 음악이 나오는 것 같은데 이 가수가 실제로 어디 숨어가지고 그 노래를 진짜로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 손님들도 잘 알아차리지 못해요. 그 원곡을 불렀던 가수가 똑같이 거기서 부르는 겁니다. 알아채지 못하다가 나중에는 처음에 조금 막 사람들이 조금 이상한 낌새를 알아차리는 사람도 있는데 나중에 노래를 부르다가 그 사람이 그 음식점 앞으로 사람들에게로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막 환호하고 막 기뻐하고 박수치고 나중에 함께 이렇게 노래하는 그런 약간은 몰래카메라 같은 그런 영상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곳을 보면서 느꼈습니다. 우리의 예배도 우리의 신앙도 이렇게 되어야겠다라고 느꼈어요. 매주 주일마다 매일 새벽마다 비슷한 형식의 예배들이 반복해서 이루어집니다. 성경을 읽고 또 찬송을 하고 기도를 하고 이런 것들이 어찌 보면 비슷한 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곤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그저 음반을 틀어놓고 반복해서 듣는 것처럼 아, 좋네, 아, 예배 드렸네 이러면서 그냥 지나갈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타성에 젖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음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하나님이 정말 라이브로 그 현장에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생생하게 함께 하셔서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또한 생생하게 함께 하셔서 우리의 삶을 위로하시고 또한 힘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오심을 간절히 바라는 복된 대림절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내 삶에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삶에 진짜 거하셔서 나의 삶에 빛을 비추어 주시고 나의 삶을 다루어 주시고 개입하여 주시고 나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시는구나. 정말로 말씀이 정말 그냥 옛날 고대 문서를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순간 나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이구나.
또한 기도 가운데도 하나님이 정말로 들으시고 계시는구나, 그리고 응답되는구나 라는 생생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예배, 또한 그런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배드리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갈 때 오늘 본문 말씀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귀 기울이시고 빛을 비추시고 우리를 건져내실 줄 믿습니다. 그러한 복된 대림절기를 보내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김정희 권사님 감사헌금 바치셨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 시간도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예배 가운데 찾아오시며 또한 우리의 삶 속에도 늘 함께 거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에 때로는 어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큰 산이 가로막는 것 같은 큰 문제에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많은 해결책을 강구해 보지만 그러나 근본적인 해결은 주님이 찾아오심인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소망이 되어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밝은 길로 인도하시며 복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기다리며 또한 예수님을 경험하는 복된 대림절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연말이 되었습니다. 모든 것이 잘 은혜롭게 정리되게 하시오며 또한 교회도 더욱더 강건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특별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이 추운 겨울 마음도 추워가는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을 따뜻하게 품어주시어서 모두가 행복하고 주님 안에서 은혜가 넘치는 복된 교회, 복된 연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주님께 나와서 기도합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의 어려움들이 다 주님 안에서 응답받는 그러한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